윤희순 의사께서 최초의 여성 의병장이시래요.
네네. 아, 네네네네.
아, 그래서 이게 안사람 의병가라고, 아, 이게 여기 있었네요.
우리 안사람 만만세로다.
야, 이것도 몰랐습니다. 예, 이렇게 다 사실,
그 당시에 나라를 위해서 저렇게 저 등을.
예, 해가지고 저 이제 뭐 항일 운동에 필요한 나눠드릴 것들을 뭐 이렇게 인쇄를 하고 하시는 모습을 여기다 저희가 저 알지 못한, 아, 여기 또,
아, 여기 항일 여성 독립운동 하시면 어우 진짜 많구나.
아, 와, 이렇게 많으시군요.
아, 근데 그 마지막이 좀 굉장히 좀 가슴 먹먹해진 게 이름을 알 수 없는 항일 독립운동 여성들이라고 이렇게.
예. 아. 다시 한번 배웁니다. 이게 참 그, 예, 저희가 지금 요 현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런 것들을 좀 저희가 기억하고 되새기고 해야죠.
맞습니다.
아, 여기,
아, 정동교회구나.
아, 이게 또 정동교회구나.
예.
아, 여기도 너무 멋있네요.
아, 이쁘다.
예?
여기가 그 이 유관순 열사의 그 장례식이 예.
아, 그래요? 저는 근데 궁금한 게 이 열사와 의사 그 차이가 어떻게 됩니까?
예. 아. 제가 그 예전에 한번 찾아봤더니 열사와 의사 다 독립운동을 하신 분들인데 이게 이제 어, 무력의 사용 여부에 따라서 예.
네네.
아, 무력을 사용하지 않은 것이 열사, 이렇게 무력을 사용해서 예, 항일운동을 한 것이 의사.
네네네.
요렇게 구분이 좀 지어지더라고요.
아, 아 그래서 안중근 의사, 윤봉길 의사, 그러면 유관순 열사, 아 이렇게 되는 거군요.
예. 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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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
예.
아주 멀리 있는
여기가 특히 그 정동 이쪽이 말이죠. 매번 뭐 멋있지만 가을에 오면 정말 멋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단풍으로 확 물들거든요.
그렇죠. 예.
태양처럼 뜨겁던 내 사랑을 두고 오자. 아름다웠던 나의 모든 노을빛 추억들이 저 바다에 잠겨 어두워지면 나 우리를 몰라.
즐거움엔 끝이 없다. tvN.